자, 그러면 큰 수에서 뛰어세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48,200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수가 58,200이 되었고, 그 다음 68,200이 되었고, 그 다음 78,200이 되었다면 점점점 나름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8200, 8200은 변함이 없습니다. 4만이 5만 되고 6만 되고 7만 되었습니다. 일정한 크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즉 만, 만, 만씩 커지는 것을, 이런 것을 뛰어세기라고 합니다. 특별한 말이 없으면 점점 커집니다. 간혹은 반대로 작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작아진다 이런 말이 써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3240억, 3340억, 3440억, 3540억이 있다면 어떤 건 안 변하고 어떤 건 변하는지 찾아야 돼요. 3, 2, 4, 0, 3, 3, 4, 0, 3, 4, 4, 0, 3, 5, 4, 0. 아, 100억, 100억, 100억. 어때요? 100억씩 커지는 뛰어세기구나. 자, 보통 질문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얼마씩 커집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성질 급한 학생들은 200, 300, 400, 500 그러니까 그냥 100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조심해야 돼요. 100이 아니라 100억씩 커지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3240, 0000, 0000 이거를 이 0 8개를 억으로 대신한 거기 때문에 답 쓸 때도 100만 쓰면 안 되고요. 반드시 100억이라고 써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수를 쓸 때 이렇게 한글을 쓰면 편하긴 한데 수학적 능력에는 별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한글을 안 쓰고 전부 다 우리가 이름 쓸 때 전부 다 쓰는 이름, full name, 마찬가지로 숫자도 전체 풀 다 아라비아 숫자로만 쓰는 게 더 훨씬 좋긴 합니다. 대신 좀 귀찮고 손이 좀 아프긴 하겠죠. 다음은 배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배, 몇 배. 만약에 3000이 있어요. 10배 하면 3만이죠. 또 10배 하면 30만.
또 10배 하면 300만. 이렇게 가겠죠? 자, 그런데 한 칸 가면 10배, 또 한 칸 가면 10배, 또 한 칸 가면 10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두 칸 가면 몇 배가 될까요? 10배, 10배니까 20배구나. 이렇게 답 쓰는 학생인데 틀렸어요. 10배가 또 10배, 10이 또 10번 있는 거니까 두 칸 갈 때 20배가 아니라 100배입니다. 써줄게요. 자, 이번에는 3만이 300만이 되었어. 역시 두 칸. 그럼 몇 배죠? 100배. 만약에 3천이 300만 세 칸 같다. 세 칸. 10배, 10배, 10배. 10, 10, 10. 아, 30배가 아니라 10, 10, 10이니까 뭐다? 1000배다. 크게 어렵진 않죠? 자, 이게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48만 2085. 여기서 똑같은 숫자 8이 두 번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기역이라 하고 여기를 니은이라 하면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기역은 니은의 몇 배입니까? 그럼 몇 칸 움직였는지만 세면 됩니다. 여기를 다 8, 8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8, 8, 8, 8 상관없어요. 10배, 10배, 10배. 따라서 10배, 100배, 1000배. 한 칸이면 10배, 두 칸이면 100배, 세 칸이면 1000배. 만약에 네 칸이면 10,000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역은 니은의 몇 배? 1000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크기 비교하겠습니다. 만약에 두 수 중에 누가 더 클까요? 물어봤어요. 예, 얼핏 보면 여기는 1로 시작하고 여기는 9로 시작하니까 이 수가 더 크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시작되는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 숫자의 개수가 중요합니다. 즉, 몇 자리 수인지가 중요합니다. 여기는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자리 수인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자리 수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아홉 자리 수가 여덟 자리 수보다 무조건 큽니다. 왜냐하면 끝에서부터 4개씩 끊어주면 아하, 맨 앞에 얘는 뭘 뜻해요? 억을 뜻해요. 1억 1203, 1억 123만 4567. 그런데 여기는 맨 앞이 9천만이에요. 9천만. 얘는 억인데 억. 당연히 억이 훨씬 더 큰 숫자입니다.
따라서 9857만 4593이기 때문에 이 수가 더 작습니다. 그렇다면 자, 만약에 이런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자리 수군요. 여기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다 똑같은 8자리 수예요. 그러면 앞에서부터 같이 비교해야 돼요. 3829만 4567, 3830만 1247. 자, 3천만 똑같죠? 800만 똑같죠? 그런데 여기가 좀 다르네요. 20만, 30만. 아하, 앞에 38은 같은데 여기는 20만, 30만. 3이 2보다 크니까 즉 이 수가 이 수보다 오히려 더 큰 수가 되겠습니다. 자리 수가 같을 때는 앞에서부터 비교하다가 달라지는 부분에서 판별하면 된다. 이 3 때문에 이 수가 더 큰 수다. 자, 마지막으로 수직선에서 수를 나타내기까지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눈금에 오는 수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자, 이 눈금이 15만 3천이고요. 이 눈금이 15만 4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가 커졌을까요? 얼마 차이일까요? 3천, 4천. 1000 커졌어요. 1000. 1000 커졌는데 안에 눈금이 몇 개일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군요. 다섯 칸. 따라서 1000을 다섯 개로 쪼개면 한 칸의 값어치가 200이구나. 200. 그러면 여기는 얼마일까요? 연습해야 돼요. 200씩 띄어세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15만 3,200, 15만 3,400, 15만 3,600, 15만 3,800, 15만 4,000 보너스 15만 4,200, 15만 4,400, 15만 4,600 점점점. 답은 15만 3,600이 되겠습니다. 600. 왜? 200, 200, 200, 600이 커졌다. 600. 자, 이런 거 나오면 답만 구하려 하지 말고 모든 눈금 이렇게 연습해서 수열까지 연습하면 좋습니다. 한 번 더요.
3000, 4000, 1000 커졌다. 5칸이니까 나누기 5 하면 한 칸이 200이다. 여기 얼마라고요? 15만 3200, 15만 3400, 15만 3600, 15만 3800, 15만 4000, 15만 4200, 15만 4400, 15만 4600, 점점점. 이렇게 수에 대해서 아주 능숙하게 연습을 많이 해야 앞으로 5학년, 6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수학 계속 잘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수고 많으셨어요.